소식통에 따르면 음악가 설운도가 이번 주 아침마당에 출연하여 현직 가수 챔피언 전유진에 대한 깜짝 놀랄만한 이야기를 나눈다. 특히 설운도는 대회 첫 라운드에서 전유진을 높이 평가하지 않았다고 밝혔다. 그는 그녀가 다른 후보자들보다 덜 돋보이고 잠재력이 부족하다고 말했다. 그러나 긴 관찰 끝에 그는 전유진의 인상적인 목소리와 재능을 서서히 깨닫게 되었다. 설운도는 전유진의 현역 가수 우승이 충분히 가치 있다고 주장했다. 그는 전유진이 대회 후 심사위원들을 실망시키지 않았다고 덧붙였다. 그녀는 지속적으로 성공적인 앨범을 발매하고 많은 광고 계약을 따냈다. 설운도는 전유진이 앞으로 더 나아가 한국 가요의 대스타가 될 것이라고 믿고 있다. 설운도의 발언은 현역 가왕 첫 라운드부터 호평을 받았던 전유진 때문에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다. 그러나 그의 말은 전유진이 자신을 긍정하고 오늘날의 성공을 거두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다는 것을 보여준다. 설운도의 아침마당 출연은 많은 관심을 끌 전망이다. 파워풀한 목소리와 매력적인 연주 스타일을 지닌 젊은 여성 전유진은 현역 가왕 등극 후 한국 가요의 새로운 현상이 되었다. 전유진의 승리는 팬들을 열광시키고 전문가들로부터 찬사를 받았다. 대회 첫 라운드부터 높고 감성적인 목소리로 심사위원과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그녀는 부드러운 발라드부터 활기찬 곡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음악 장르로 다양한 변신을 할 수 있다. 전유진은 천부적인 목소리 외에도 매력적인 외모, 좋은 안무 실력, 자신감 넘치는 퍼포먼스 스타일을 가지고 있다. 그녀는 항상 창의적이고 감성적인 공연으로 무대에서 포인트를 주는 방법을 알고 있다. 전유진은 거물급 스타가 되기 위한 요소를 충분히 융합한 만능 엔터테이너라고 할 수 있다. 현직 가수 우승은 전유진의 유망한 음악 여정의 시작에 불과하다. 전유진은 자신의 노력과 팬들의 성원으로 앞으로 더 나아가 국악계 최고 아티스트 중 한 명이 될 것을 약속하고 있다. 전유진은 어릴 때부터 음악에 대한 열정을 드러냈다. 그녀는 학교에서 예술 활동에 참여하고 노래 실력을 적극적으로 단련했다. 전유진은 끊임없는 노력으로 수천 명의 후보자를 제치고 현역 가수 이 위에 올랐다.